seven hundred million million cell phones used in the United uh, in the U S today, and at least one hundred forty million of those cell phone users will abandon their current 어쩌고 나왔어요. 그죠? 일단 끊을게요. There are 무엇 무엇이 있대요. 어렵지는 않아요. 어, 바로 되네요.
다행이네.
저기 다른데?
왜 달라요?
똑같아 그거 그 앞 맨 앞 페이지가 달라.
아, analysis구나.
응.
아, 애널, 애널, analysis 안 들어가잖아.
네, analysis 안 들어가.
네, 일 번.
아,
There are 무어가 있는데 백만, 천만, 어, 칠억 개 이상의 핸드폰이 있대요. 에? 진짜요? 야, 미국 인구가 이억 얼마 아닌가? 삼억 안 되잖아.
사람들 cell phone 두 개씩 들고 다니잖아요.
두 개씩 들고 다니나? 그쵸?
범죄자는 뭐 세 개씩.
어. 아, 그죠. 오늘날이요, 미국에서요, used, used라는 단어가 중요해요. 사용되어지고 있는 이라는 분사죠. 과거 분사로 해가지고 써, 써준 것입니다. 원래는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which are 또는 that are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을 거예요. That are used 이런 건데 which 빠지고 이거 빠지고 being used라고 써도 되죠. 근데 being도 아 being 써도 써도요 상당히 좋아요. 그렇죠? Being 써도 상당히 좋아요. 왜냐면 지금 현재 사용되어지고 있는 거니까 being used라고 써도 맞아요. 알겠죠? 현재 사용되어지고 있는 게 칠억 개 이상이 된대요. At least 그리고 최소한이요. 몇 개였지? 일억 사천만 명? 일억 사천만 명 이러한 사람들의 이러한 핸드폰 사용자들의 일억 사천만 명이면요. 일억 사천만 명은요. will abandon 갖다 버릴 것이래요. Their current phone 그 현재 핸드폰을요. For a new phone every 십사 개월에서 십팔 개월마다 갖다 바꾼다라는 것이죠. 평균적으로. 그렇죠. 보통 이 년 정도까지도 쓰기도 하고 이 년 안 되게 많이 바꾸기는 하죠. 근데 그 중에서 칠억 명 중에서 일억 사천, 일억, 칠억 개, 칠억 개가 있는데 일억 사천 사천 개가 그 사용, 그 사용자들 중에서 일억 사천만 명이 버린다라고 했어요. 근데 보시면 이건 사용자예요. 그렇죠? 사용자의 사용자 일억 사천만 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 핸드폰 개수예요. 휴대폰 수예요. 내용일치 문제 같은 거에서 헷갈리지 마시고요. 알겠죠? 주어가 약간 좀 다르긴 합니다. 그렇죠? 핸드폰 수가 칠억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사용자 백일억 사천만 명이요 버릴 것이다 라는 거예요. 버리다라는 abandon이라는 것은요 이런 게랑 비슷해요. dispose, dispose 또는 discard 이런 단어 하나 써주세요. 보기 필수 동사들이죠. Abandon보다는 이런 게 더 좋아요. dispose, dis, 처분하다.
Dispose가 정확히 뜻이 뭐였지? 처분하다.
어. 명사는 disposal이라고 하죠. S A L.
디, discard는 뭐였지?
Discard는 제거하다.
제거하다.
뭐, 아, 이런 단어도 하나 써줄까요? Dump. 이것도 가끔 나와요.
쓰레기.
Dump. 네, 버리다라는 뜻이죠. 또 뭐 있죠? 버리다. Throw away. 이런 건 아시겠, 아시죠? 근데 아씨, 혼자 잘났어요. I'm not one of those people. 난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근데 그런 사람이 누군데? Who just must have the latest phone. The latest. 이거 뭐예요?
최상위.
가장
가장 최신의 라는 뜻이죠. 가장 늦은 거잖아. Late가 늦은이니까. 그러니까 현 시점에 가장 늦은 게 뭐예요? 가장 최신인 것이죠. 저 헷갈리면 안 돼요. 가장 최신의 폰을요, must have, 반드시 가져야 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래요. Actually, I use my cell phone until the battery no longer holds a good charge 라고 나왔습니다. 나는요, 사용해요. 내 핸드폰을요. Until 언제까지요? 배터리가 no longer, no longer 뜻이 뭐예요? 더 이상 무엇 무엇이 아니다.
더 이상
그렇죠? Hold. S가 붙어 있어요. 왜? 배터리가 단수니까. 배터리가요, 더 이상이요, holds a good charge. Charge는 A 나오고 나서 지금 charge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얘는 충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더 이상 충전을 잘 못할 때, 충전을 잘 못 쥐고 있을 때, 배터리가 충전을 더 이상 못할 때까지 나는 내 핸드폰을 쓴대요. 이거 뭐 오 년 넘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써본 적이 없어서.
근데 솔직히 환경적인 측면에서 좋은 행동이긴 한데 그냥 안 버리고 중고로 팔면 되잖아. 그럼 딴 사람이 써줄 거 아니야.
아, 근데 막 사, 사 년 되면 막 엄청나던데.
맞아요.
막,
아니, 느려지잖아.
막 뭐지, 막 백 퍼센트였던 게 갑자기 영 퍼센트가 되던데요.
음.
어, 그, 그러면 안 되죠, 진짜.
공기계 보니까.
핸드폰, 아 근데 뭐 배터리 같은 거 이제 직접 막 바꾸고 막 그러기도 하잖아요.
할아버지들이 폰 많이 사던데 중고 가서.
At that point, it's time. It is time. 그때가 되죠. 그러니까 핸드폰이 더 이상이요, 그 charge가 안 돼요. 그럼 it's time. 그것이 뭐예요? 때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가 뭔데? 바꿀 때라는 것이죠. 바꿀 때이다. So I figure I'll just get a replacement battery. 해가지고 그래서요. 이 time인데 이 시간이다 라고 해서 그냥 핸드폰을 바꾸는 게 아니에요. 자, 그때가 어떤 때이냐면요. I figure 나는요. Figure이 이해하다, 파악하다, 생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해석상에서 여기서 생각하다라고 써놨어요. 나는요, 생각한대요. I'll 뭐라고 생각하냐? That 이하라고 생각한다고 여기 접속사 that이 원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생략 많이 해주죠.
목적격인 거죠?
아니요, 접속사. 뭘?
아, 접속사.
네, 접속사에서. 나는요, 이렇게 생각해요. 뭐라고요? 아, 아 그렇죠. 목적어죠. 목적어 자리긴 합니다. 죄송해요. 목적어 자리죠. 근데 접속사 that절은 네, 방금 전에 했으니까 해볼게요. 명사처럼 쓸 수 있는 명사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명사절 중에 접속사 that절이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목적어 자리에 이렇게 명사절로 that절을 써도 되는 거죠. 나는요, figure 생각합니다. I'll just get, 뭐를 생각해? I'll just get a replacement battery. 교체 배터리를요 얻어야겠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몇 년 지나면 이제 배터리도 제품 부품도 없지 않나요?
선생님, 근데 그 that절 제가 아까 목적어로 한 게 그 목적일 때만 해석 그 생략되지 않아요?
That 그 관계대명사든 접속사든 아니 that이 그 목적격이든 아니 그 관계대명사든 접속사든 목적격의 형태를 띄어야만 생략이 가능하잖아요.
목적일 때가 뭔 소리죠? 그래요?
아, 아니에요?
목적격의 형태를 띄어야지만 생략 가능하다고?
네, 목적어 자리에 써야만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생략되는데 주격 관계대명사는 해- 그 생략 안 되지 않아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거의 생략이 안 되죠.
그쵸. 그러니까 접속사도 그런 거 아니에요?
어, 아니요. 그게 뭐, 뭐 문법, 어법적으로 그렇다기보다는요. 어, 접속사 that은 말 그대로 접속의 역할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I think 어, 접속의 역할만 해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뭐 생략하고 싶다라고 하면은요. 생략을 해도 상관없어요. 쓰는 사람 마음입니다.
아, 그래요?
저거 쓰고 싶으면 써도 되는 거죠. 뭐.
네.
음, 잠깐만, 질문 잘 이해되는지 모르겠어. 자, 다음 거 봐볼게요. But 중요한 건 아닙니다. But I'm told that battery is no longer made and the phone is no longer manufactured because the uh, the newer technology and better feature in the latest phone 이라고 나왔어요. Because에서 한번 끊어주면 돼요. 그러나 네, 이게 흔히 있죠. I'm told that 이거 보면은요. be동사 플러스 피피예요. 수동이죠. 그렇죠? 나는 듣는다. 내가 말한 게 아닙니다. 내가 말이 되어지는 것이죠. 나는 듣게 된다는 것입니다. 접속사 이하의 것을 듣게 된다. 이거 두 개 그냥 쳐버릴게요. No longer no longer가 또 나왔어요. 더 이상 뭐뭇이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배터리가 is made 피피 수동이죠. 폰이 is 피피 수동이죠. 그렇죠? 병렬의 형태로 나왔어요. 배터리는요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고요. 폰은요 어떻게 더 이상 생산되어지지 않는다 라고 나는 듣게 된다. Because 왜 그래? There is newer 더 새로운 기술이 있고요. 더 나은 특징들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In the 어디에요? 최신의 핸드폰에 라는 뜻이에요. latest는 최신의 라는 뜻이죠. That's a typical justification 해가지고 그것이 아주 전형적인 어, 정당화이다. Justification 정당화죠. 참고로 여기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A 하고 나서 띄고 typical이에요. 전 정형 이게 typical이 그러면 전형적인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선생님께서 이런 장난치진 않겠지만은 atypical은 뭐예요? 붙어있는
처음 보는
비전형적인이라는 반대되는 반의어예요.
와.
알겠죠? this나 막 말이나 막 이런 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atypical 하게 되면은 비전형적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께서 이거를 atypical이라고 만약에 바꿔놓죠? 아니면 a, that's a, an atypical 이런 식으로 바꿔놓죠? an atypical 이렇게 바꿔놓죠? 그러면은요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알겠죠? atypical이 반의어라는 거 아셔야 돼요. 알겠죠? An atypical justification 하게 되면은 비전형적인 정당화이다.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형적인, 비전형적인, 전혀 전형적이지 않은 이라는 뜻이에요. 반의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이제 써줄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Un atypical 이렇게 써요. 이거 맞다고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알겠죠? Unatypical 이거 절대 안 돼요. 아, 못하겠지. 비슷한 뜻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오타라 우기진 않겠죠? 또라이처럼.
선생님, 선생님, 그러니까 수업 시, 시험 시간에 만약 이렇게 atypical 이렇게 되면 선생님 오타 같은데요? 이렇게 물어보는 친구가 있을 거야. 선생님은 아 그래? 그냥 풀어 이러겠지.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애매하게 하면은
<laughs> 어, 넘어가지 이제. 오타 아니야 이렇게 오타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애들이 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laughs> The phone wasn't even that old. 그 오래 오래되지 않았대요. 뭔 소리냐? Maybe a little over 해가지고 약 일 년 정도 넘었을까? I'm just one example. 나라는 사람은요 하나의 예시일 뿐입니다. Can you imagine? 상상할 수 있겠냐? How many countless other people 해가지고 얼마나 Can you imagine? 무엇 무엇을 해가지고요 여기 물음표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너는 상상할 수가 있겠니? 그래서 조동사, 주어, 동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하고 나왔는데 이 부분이 뭐예요? 네, 의문사로 쓴 거죠. 그렇죠? How many countless, 얼마나 많은 countless, 무수히 많은 다른 사람들이 have that same scenario. 이거 그예요. That은 그입니다. 그 그러한 같은 이야기, 같은 시나리오를 가지는지 너는 상상할 수 있겠니? 라고 물어봤죠. No wonder, 전혀 놀랍지도 않다라는 뜻이에요. No wonder, 놀랍지 않다. 모르시면 밑에다가 그냥 쓰세요. 놀랍지 않다.
선생님, 그 그니까 지시대명사인 거죠? 대시.
네, 지시대명사죠. 그 그와 같은 그러한 같은 시나리오. 놀랍지가 않다라는 것입니다. 뭐가요? 원래는 that이 여기도 있으면 좋아요. 근데 that이 없어요. 그렇죠? 이거 여기도 만약에 접속사 that 같은 게 있으면은 좋겠지만은 생략 많이 해줍니다. 이게 전혀 놀랍지가 않다는 것이죠. Cell phone은요, take the lead when it comes to e-waste 라고 해서 when it comes to 뜻이 뭐죠? When it comes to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이라고 쓰세요. When it comes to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When it comes to 무엇 무엇에 관해서는. 그래서 이 electronic waste겠죠? 전자 쓰레기에 관해서는요. Cell phone이 어떻게 한다? Take the lead. Take the lead는요, 영어 그냥 표현이에요. 그렇죠? 뭐예요? 선두를 지키다, 선두를 달리다 라는 뜻입니다. 어법적으로 중요한 것 좀 볼게요. used인데요. 그냥 used 생각하지 마시고 being used도 가능하다. 꼭 기억을 하셔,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용상 이게 칠백, 이게 내용 파악할 때 이건 휴대폰 수였고요. 얘는요 사용자의 수였어요. 그렇죠? 어휘에서 abandon이라는 단어가 나왔었는데 버리다, 처분하다 라는 뜻이 이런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유의어 주의하셔야 되고요. Latest 가장 최신에 설마 헷갈리지는 않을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노런 거는 여러 번 표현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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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old예요. 수동태입니다. 그렇죠? 수동태. 그 다음에 is made 수동태, is manufactured 수동태였고요.
Atypical, 그렇죠? 반대말이 atypical이었어요. Atypical, 그렇죠? 반의어예요.
쌤, 빨갛게 두 번 표시해 주는 건 형광펜 쳐요 그냥.
마지막 예, 형광펜 쳐놓던가 빨간 펜으로 쳐놓던가. 네. 하여튼 형광펜 형광펜 치세요. 형광펜 쳐야지 눈에 다 보이죠. 마지막에 when it comes to는 무엇 무엇에 관하여라는 표현이었고요. 그렇죠? No wonder, 놀랍지 않다라는 뜻입니다.